산업의 성장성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clears throat> 엠디비가 타겟으로 하는 시장은 결국 DB 소프트웨어 시장입니다. 그래서 기업은 고객이나 제품, value chain 같이 다양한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리하고 분석해가지고 자기네들이 이제 그 계속해서 협상력을 높이면서 가격도 높이고 그다음에 이익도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이제 자기네들의 그런 정보들을 잘 관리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자동화해가지고 실시간으로 운용하는 소프트웨어 패러다임을 DBaaS, Database as a Service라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 모든 기업이 이제 이런 그 프로세스를 운영함에 있어가지고 오픈에이아이나 제미나이 아니면은 딥시크 같은 LLM 모델을 활용해가지고 비용 절감이나 아니면 고객 만족도, 기업 효율성 같은 거를 확대하는 최적화를 추구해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이제 에이아이를 학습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 학습에는 데이터의 관리, 보안이 굉장히 핵심적입니다. 이로 인해서 DBaaS 소프트웨어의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장 내러티브를 한번 보자면은 결국에는 AI 도입이에요. 그래서 침투율이 확대되고 어 이제 보다 그 MongoDB의 침투율이 더 올라갈 것을 기대할 만하다라는 내러티브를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DB 소프트웨어 시장에서 현재 관계형 DB 점유율이 칠십이 퍼센트에 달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Relational Database 같은 경우에 market share가 칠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도입되면서 관계형 디비는 제 아까 씨이오가 언급한 바와 같이 확장성하고 연산에 드는 시간, 비용 측면에서 비관계형 DB, 특히 MongoDB하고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계형 디비는 더 이상 가능한 선택지가 아니라 보여지고 AI 도입 속도 같은 경우에 다소 점진적일 것이다. I would say that A I journey for customers is going to be gradual이라고 제 씨이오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뢰도 확보하고 소비자들이 에이아이에 보다 편안함을 느끼면서 모멘텀이 더 강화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그 구체화할 수 있는 방안이 신뢰도 확보 같은 경우에는 보이지 에이아이 인수, 그다음에 소비자들이 보다 편안함을 느끼도록 하는 거는 이제 그 판촉, 그다음에 훈련 같은 서비스 제공 그 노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 생산성도 개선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십오 년 삼 분기 con call에서 중간 수준인 고객으로부터 높은 수준의 고객으로 영업의 초점을 변경시켜가지고 훈련이나 컨설, 컨설팅 업무 같은 걸 진행하면서 영업 생산성이 개선, 개선되었고 이에 따라서 전체 총 고객의 증가율보다 백만 불 이상 고객이 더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라는 그런 트렌드를 공유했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런 그 AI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성장성이 핵심이잖아요. 근데 이십육 년 guidance를 이번에 그 MongoDB가 발표한 거를 보면은 어, 일견 시장이 좀 성장에 대한 의심을 하고 있는 게 좀 타당해 보이, 보인, 보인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번에 어, 이십오 년 사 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컨센서스를 대폭 상회하는 호실적이었어요. 매출 같은 경우에는 오 점 오 퍼센트, 그다음에 non-GAAP EPS, 그러니까 non-GAAP 같은 경우에는 이제 GAAP이 미국 표준 회계 처리 기준이거든요. 근데 이 그 미국 표준 회계 처리 기준에 따르지 않고 이제 일회성 비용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제외해가지고 이제 이피에스를 산정한 게 non-GAAP 이피에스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구십일 퍼센트 정도 컨센서스를 상회했습니다. 그래서 엄청 좋은 실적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십육 년 일 분기 guidance 같은 경우에는 컨센서스 대비해가지고 매출 중간값이 영 점 일오 퍼센트 하회했고 그다음에 non-GAAP EPS 같은 경우에는 사 점 팔 퍼센트 상회할 걸로 봤는데 이제 이십육 년 전체 guidance가 문제였어요. 그래서 컨센 대비해가지고 매출 중간값이 삼 퍼센트 정도 하회했고 그다음에 non-GAAP EPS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점 이오 퍼센트 하회하는 걸로 제시해가지고 시장의 이익 성장에 대한 의심을 강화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러한 반응이 진짜 정량적 지표만 바라보면서 그 기저의 원인을 파악하지 못한 오류라고 생각합니다. 환경 변화에 따라서 기업의 이제 성장 경로에는 언제나 변동성이 생길 수밖에 없고 하지만 원인이 좀 일시적이라고 본다면은 앞으로 꾸준하게 성장하는 기업의 이제 성장 내러티브가 영구적으로 소멸된 기업이라고 착각해가지고 좋은 기업의 투자 기회를 놓칠 위험이 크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MDB 경영진 같은 경우에 이런 상황의 원인이 비 Atlas 부문, 그러니까 Enterprise Advanced 부문의 다년도 계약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You can take the high single digit rate of decline in the non-Atlas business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결국 이제 이 EA 부문 있잖아요. 이 부문이 이제 이십육 년에 일 퍼센트, 아, 일 퍼센트가 아니라 높은 한 자릿수로 이제 감소할 걸로 예상돼가지고 결국에는 그 Atlas 부문의 높은 성장률에 갉아먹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서비스 부문의 매출 성장률을 제외하고 이제 큰 한 자릿수 성장률의 중간값을 이제 저는 칠 퍼센트, 칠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정도 되면은 큰 한 자릿수라고 평가할 수 있다라고 봐가지고 중간값을 팔 퍼센트 정도로 가정했는데, 이걸 이제 간단하게 수학적으로 처리를 해보면은 A가 이십 점 일 퍼센트 정도가 도출이 됩니다. 그래서 Atlas 부문의 성장률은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유지되는 거를 회사가 예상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다만 이제 EA 부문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년하고 이십오 년에 이 년 동안 예상하지 못한 다년도 계약이 연속해서 체결되면서 수주력이 좀 이십육 년에는 부족해진 상황에서 이십육 년에 이십오 년 대비해서 이제 EA 부문에서 오천만 달러 정도 매출 감소가 예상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가이던스에 반영하면서 성장성 감소에 대한 우려가 제기된 것입니다. 근데 이제 보면은 이게 되게 일시적인 그런 이슈잖아요. 그래서 성장성에 대한 의심을 피-, 품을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 MongoDB가 앞으로 좀 성장하면서 점유율을 높여갈 수 있다라고 보는 근거는 어, 제 경제적 해자죠. 첫 번째는 네트워크 효과입니다. 그래서 기술적 우위 유지를 위해서 정말 막대한 자금이 소요된다면은 이거는 그러니까 MongoDB가 기술적으로 굉장히 좋은 그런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강한 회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삼성전자 같은 경우를 들 수가 있겠죠. 삼성전자가 이제 계속해가지고 이제 미세화를 진행함에 따라서 정말 많은 그 설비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정말 비용이 많이 듦에 따른 해자가 견고한 거고, 이제 그거는 강한 해자라고 볼 수 없고, 어, 이제 기술력을 갖추는 데 있어가지고 이제 높은 그런, 그러니까 차별화된 그런 기술력을 갖춤에 있어가지고 높은 비용을 들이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면은 강한 회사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MongoDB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우위를 유지하는 방식이 개발자 생태계를 활용한 방식이에요. 그래서 애플 보면은 앱스토어에 즐길만한 게임이나 아니면은 생산성 관리 앱을 최신 트렌드에 맞기, 맞게 출시하기 위해서 비용을 지출하는가를 보면은 뭐 너무나 당연하게도 애플은 오히려 삼십 퍼센트에 해당한 앱스토어 수수료를 수취하면서도 최신 앱들을 앱스토어에서 서비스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되게 많은 스마트폰 사용자들이 앱스토어에 방문해가지고 유용한 앱을 검색하고 다운로드 받아서 개발자들에게 비용을 지불해주기 때문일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 일이 MongoDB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MongoDB 같은 경우에는 오픈소스 형태로 개발돼서 기본 DB 관리 구조, 아키텍처만 이제 잘 만들어 가면은, MongoDB가 이거를 잘 관리해주면은 유용한 다수의 plugin들을 개발자들이 사용하면서 개발하고 이를 오픈소스 플랫폼에 공개해가지고 이 MongoDB라는 플랫폼의 활용도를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강력한 네트워크 효과에 근거한 경제적 해자라고 봤고, 이외에 경제적 해자 같은 경우에는 이전 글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